성경적인 기도, 그게 뭘까? 그걸 고민할 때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나는 기도를 하는데 내 기도는 정말 성경적 기도인가, 아니면 주님이 기뻐하는 기도인가, 이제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의 그 기도들을 우리가 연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 중에서 바울의 기도가 서신서마다 꼭 다 들어있거든요. 바울은요, 어, 바울이 어떠냐면 다 상당히 격정적인 분이에요. 바울이, 제가 보면 바울이 한참 말하다가 갑자기 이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격하잖아요, 바울이. 그러면 갑자기 기도로 들어가 버려요. <laughs> 여러분, 그, 그런 마음 아십니까? 이, 이, 이 마음을. 이게, 어, 정말 이게 너무 기쁘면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더 이상 무슨 이야기를 할 것이 없고, 이게 하나님이 다 해결하셔야 하기 때문에 기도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바울이요, 서신에 구석구석에 들어가 보면, 서신서를 쭉 보면 바울의 기도들이 들어있어요. 참, 어, 여러분 그런 이 바울 서신을 보면서 묘미가 거기 있습니다. 바울의 기도들을 보는 거죠. 자, 오늘 바울의 기도함 네 개, 네 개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바울의 기도와 나의 기도는 어떤 차이가 있고 또 어떻게 더 비슷한가, 그런 것도 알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자, 여러분 한번 이 편지 내용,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땠는지 육 절에 표현되어 있어요. 딱 육 절에 아주 짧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디모데의 보고입니다. 지금 디모데가 너희에게 와서, 고린도입니다. 옆에다 고린도라고 쓰십시오. 고린도에 와서 너희에게 와서 너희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너희가 항상 우리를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하게 보고자 한 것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여기는요, 보고자 한다라는 이 말은 갈망이에요. 뜻이 써놓으세요. 갈망. 여러분, 서로 사랑한 사람이 연애 시작할 때 어때요? 어, 저희도 어, 연애를 시작했는데요. 제가 천호동에 있었고요. 서울 천호동에 있었고, 제 이제 우리 전도사님은 광명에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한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밤에 사역하면서, 예, 그 밤에 밤늦게 이렇게 찾아가서 또 만나고 또 가고 <laughs> 또 잠실에서 만나고 또 가고, 얼마나 <laughs> 우리가 연애 얼마 안 하고 결혼을 했거든요. <laughs> 얼마나 보고 싶은데 <laughs> 그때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 갈망이잖아요. 갈망. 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갈망. 그 데살로니가 교회도 바울을 생각하면 갈망. 그 마음이 그 얼마나 갈망인데요. 여러분, 교육학에서 여러분 잘 기억해야 돼요. 교육학에서 학습자의 학습자들이 성장하는 어, 것은요, 전적으로 지도자와 피지도자, 그러니까 학습자와 교사 그 간에 사랑과 인정의 관계가 이루어질 때 그게 학습자의 성장이 비약적으로 올라간답니다. 이런 관점에 보면 신앙에서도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사랑의 관계예요. 여러분, 신앙 안에서 목회자와 성도 간에 사랑이 없, 서로 사랑의 관계가 형성되지 않잖아요. 그러면요, 여러분, 사랑의 관계 형성되지 않는 그 관계는요, 둘 사이에 성장이 없어요. 그리고 특히 말씀을 듣는 성도들에게 성장이 절대 없습니다. 잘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아, 내가 저 사람이 싫은데 저 사람 말을 듣고 싶어요? 저 사람 하는 이야기가 뭐든 다 싫어요. 여러분, 부모와 자녀 간에도 관계가 안 좋으면 어떻게 되죠? 아, 부모가 아무리 좋은 이야기해도 싫어요. <laughs> 부모가 뭐가 해준다고 해도 싫어요. <laughs> 모든 게 다 싫어요. 그래서 사랑의 관계를 형성하지 않고 사랑과 인정의 관계를 형성하지 않는 그런 어, 교육은요, 아무 효과가 없어요. 이게 교육학에서 이미 나온 이야기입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와 바울은요, 엄청난 사랑의 관계 가운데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바울이 이제 디모데 이 바울, 디모데 목사님의 이 보고를 듣고 나서 바울의 심정이 칠 절부터 쫙 나오게 돼요. 한번 보십시오. 칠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데살로니가 교회 소식, 그 믿음이 예? 굳세어지고 또 사랑이 많은 그 데살로니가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얼마나 바울이 첫 번째 칠 절 하반절에 너희에게 뭘 받았다? 내가 위로를 받았다. 오히려 디모데 목사님을 보내서 환난 중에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로하고 싶었어요. 이러고 싶었는데 오히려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 소식을 듣고 나서 바울이 오히려 큰 위로를 받게 된 거예요. 믿음 안에서 잘 자라가고 있고 성도 간에 너무너무 사랑하고 있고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너무 큰 위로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해요. 팔 절은요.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 살았다. 이, 이게 뭔 말인지 알아요? 이제 살았다. 이 말이 뭔지 알아요? 아유, 이제 됐네. 아, 노심초사했던 그 어린 이, 이 교회가 그렇게 빨리 성장하고 믿음과 사랑이 이렇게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됐다니. 아이고 이해됐네. 아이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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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서 정말 탄복한 이 바울의 심정을 좀 이 성경이 아 너무 리얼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보세요. 구 절 보세요. 모든 기쁨으로 기뻐해요. <laughs> 저렇게 믿음이 자라. 와! 여러분 다 모든 목회자의 마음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저의 마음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라요. 더 놀라운 거, 이게 성도님들이 이렇게 잘 자라간다는 거. 구 절 하반절을 보세요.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꼬. 아유, 바울이 헌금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아마 여러분요, 깜짝 놀란 소식이 있어요. 한번 보십시오. 자, 우리 본문 중에 어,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 한번 읽어보세요. 놀라울 거예요. 한번 읽어보십시다. 우리 같이 한번 큰 소리 읽어볼까요? 시작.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아멘. 여러분 뭐냐면요, 처음에 바울이 아덴에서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 믿는 자들이 많지 않았어요. 복음을 전했는데 아덴에서도, 아테네에서도 복음, 아테네 도시의 복음 증거가 어떻게 보면 실패는 아닌데 많지 않았어요. 돌아오는 열매들이. 그런데 고린도에 갔는데, 고린도에 갔는데요, 고린도 전서에 가보면 바울이 고린도에 가 처음에 갔는데 떨었대요. 심히 떨었다는 거예요. 고린도에서도 지금 바울이 이게 어, 고린도에서 복음 전도 도시, 고린도 도시의 복음 전도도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엄청 마음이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 실라하고 디모데가 저 마게도 지역에서 돌아온 거예요. 컴백한 거예요. 그런데 디모데가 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음.
이 데살로니가의 이야기를 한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과 사랑 안에서 굳세어지고 사랑이 풍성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때부터 마음이 확 갑자기 박카스를 그냥 박카스 딱 먹어. 그냥 그때부터 뭐냐면 시금치를 막 힘을 먹어. <laughs> 시금치 그래가지고 막 그때부터 어떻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 강하게 증거하면서 그때부터 사람들이 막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야, 정말 여러분요, 목사하고요 교회 성도하고는요 영적으로요 결탁되어 있어요. 여러분, 성도들이 잘 된다는 이야기 듣고 믿음이 성장하고 정말 사랑이 풍성하고 소망 가운데 살아간다는 이야기를 여러분 어, 정말 심방이나 삶을 살아가면서 서로 이야기하는 가운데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요, 목회자는 엄청 기뻐요. 아, 물론 여러분 삶이 잘 되는 거 정말 기쁘죠. 잘 되지만 목회자에게 여러분 사실은 여기 바울의 쭉 편지를 읽어보고 바울의 기도를 들어보면 바울이 감사했던 내용, 여기 보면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바울이 감사했던 내용들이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했던 내용. 거기 안에 뭐, 어, 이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뭐 복권이 당첨됐다, 아니 데살로니가 교회가 뭐 집을 샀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뭐가 잘 됐다, 그것 때문에 기뻐하지 않고 바울은 뭐에 기뻤던 거냐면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이 굳세어졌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사랑이 더 많아졌다, 예수님을 더 많아졌다, 예수님을 더 닮아갔다, 예수님 안에서 굳세어졌다, 믿음이 더 자라갔다. 그것에 대해서 바울이 너무너무 감사했던 거예요. 물론 여러분 잘 되면 감사하죠. 하지만 목회자에서 가장 목회자의 상급이 뭐겠어요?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하는 거잖아요. 여기 보면 십 절 보십시오. 바울이 정말 바랬던 게 뭔지 뭐냐면 십 절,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면. 보충이란 말은요, 온전케 한다는 뜻이에요. 온전케 한다. 온전케 한다는 걸 뭐겠어요? 골절난 것을요 수술해서 펴주고, 어, 부족한 것을요 채워주고, 그게 목회자의 일이잖아요. 무엇에서요? 영적인 면에서. 목회자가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의 영적인 삶이 성장하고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사랑이 많아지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고, 그러한 자가, 그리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거죠. 바울의 마음이에요. 바울의 마음. 여러분, 어, 그래서요, 교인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또, 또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나 또 빌립보 교회에서 이제 바울에게 물질도 후원도 하거든요. 이게 계속해서 선교하도록 물질을 하게 되는데, 어, 정말 이 교회와 성도와의 관계는요, 정말 어, 영적인 관계이자 서로가 서로를 돌보고 섬기는 그런 관계, 그것이 바로 정말 이게 복된 교회고 또한 복된 관계라는 거예요.
어, 이제 스퍼전 목사님, 음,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어, 십구 세기에 가장 어, 유명한 목회자가 어, 스퍼전 목사님입니다. 영국에 있는 유명한 설교자 목사인데, 이분이 젊은 시절, 아, 어, 젊을 때부터 열 살, 열세 살부터 스퍼전 목사님 설교했대요. 아, 젊은 목회자예요. 이 스퍼전 목사님이. 에, 나이 어릴 때까지 복음을 증거했는데, 이 스퍼전 목사님이 젊은 시절에 어, 이제 교회에서 섬기고 있는데, 한 분의 교회 성도 중에 한 분이 스퍼전 목사님 앞에 백지 수표를 준 거예요. 그 당시 수표. 수표가 뭔지 아세요? 지금 우리 수표가 잘 안 쓰잖아요. 백지 수표라는 게 아시잖아요. 그냥 쓰면은 은행은 그냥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인만 하면, 백지 수표에 사인만 하면 은행에서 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성도 한 분이 목사님, 목사님 목회하는데 성도 어려운 성도나 또 목사님 또 돌봐야 할 사람이 있을 때 필요할 때 이 수표를 쓰십시오. 아, 목사님 먹고 막 마시고 막 그러라고 준 거 아니고 목회를 하는 가운데 여러분 필요해요. 여러분 이제 우리 우리 목회 가운데 어, 목회자 가운데 소강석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번에 총회, 총회장 되시, 이제 총회장 음, 되셨는데 이분이 이제 사실은 광신대 출신이에요. <laughs> 원래 광신대가 총신대와 다른데 광신대가 원래 이제 총신대에서 갈라졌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같이 합쳐졌어요. 그런데 이, 이 광신대 출신이 어 이제 광주에 있거든요. 뭐 좀 공부를 못하는 조금 수준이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그런데 합쳤어요. <laughs> 합쳐 합쳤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합동 측은 총신이 다 잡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소강석 목사님이 이번에 총회장 됐어요. 근데 왜 총회장 됐냐면 이 소강석 목사님이 가는 데마다 돈을 많이 뿌려. <laughs> 왜 돈을 많이 뿌리냐면 성도들이 목사님 필요하면 목회를 위해서 교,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필요하면 쓰세요. 백지수표를 줘버려. 그러니까 소강석 목사님이 너무 잘 쓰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이번에 총회에서 어땠냐면 소강석 목사님이 광신 출신이니까 목사님들 중에서 에이 그 광신 출신 목사님 어떻게 총회장 돼 막을 쓸 수 있었는데 한 사람도 반대를 안 했어. <laughs> 소강석 목사님이 완전히 목사님들을 거의 사랑으로 막 녹여버린 거야. 왜? 아니 성도님들이 목사님 가는 데마다 쓰세요. 막 그렇게 그래가지고 예, 베풀었어요. 엄청 베풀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소강석 목사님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힘을 많이 얻었어요. 그래서 이 이제 스퍼전 목사님도 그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데 스퍼전 목사님 사실은 그 백지수표를 안 썼대요. 그런데 항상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나를 이렇게 밀어주는 나의 동역자가 있다. 정말 그 생각을 늘 하면서 마음이 기뻤대요. 여러분, 바울도 그러잖아요. 바울을 정말 사랑하고 목매야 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내가 어디를 가도 어떤 사람이 나를 핍박하고 막 저 사람 못난 사람, 이상한 사람, 막 이 다른 사람 핍박을 했다고 봐요. 그런데 내 뒤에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있다. 내 뒤에는 빌립보 교회가 있다. 어? 내 뒤에는 풍성교회가 있다. 에? 여러분 얼마나 자신이 있어요. 어디를 가든 어, 어디를 가도 자신이 있어요. 내 뒤에는 있으니까. 나를 뒤에서 밀어주고 격려해주고 후원하고 지지해주는 그런 동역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에서 어딜 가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어디 어떤 여러분이 일을 하는데 나를 밀어주고 격려해주고 기도해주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있다. 여러분 그거 마음만 있으면 얼마나 마음이 힘, 든든해요. 갑자기 없던 힘도 생겨요. 아, 우리 목사님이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신다. 우리 성도님들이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신다. 그런 마음만 모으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우리 교회 안에서 꼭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바울이요, 네 개의, 세 개의 기도 제목을 가는데 십일 절에 보면요, 바울의 기도 제목입니다. 너희에게 갈 수 있게 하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나들, 나, 저 데살로니가 교회 직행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보고 싶거든요. <laughs> 지금 그 방해물들 다 제거시켜주시고 보고 싶어요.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보고 싶은 첫 번째. 두 번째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더 사랑이 많아져요. 십이 절 데살로니가 교회 사랑이 많는데 성도 간에 더 사랑이 많아지게 도와주시옵시고, 피차간에서 모든 사람, 믿지 않은 사람까지도 사랑이 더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주님 다시 오실 때 흠없게 거룩하게 거룩한 신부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바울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성경적 기도 제목입니다. 정말 우리 믿는 자들과 우리 뜨겁게 만나기 위해서 어떤 방해물도 없지만 우리 믿는 자들과 교제를 위해서 우리 줌으로든 영상으로든 그리고 우리 직접적으로 만남이든 어떻게든지 만남을 계속해서 교제를, 영적인 교제, 신령한 교제, 성령의 교제를 우리가 하기를 바라고, 그리고 성도 간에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그리고 믿지 않은 사람까지도 뜨겁게 사랑하고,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흠없고 정말 거룩한 신부로서, 정말 순결한 신부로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